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제 오늘 토요일 터인데요. 제가 지금 서울에 와 있겠지만 녹화는 치앙마이에서 해서 아직도 반팔 차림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어제 읽었던 말씀 한 번 더 읽고 얘기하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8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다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저희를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저희가 이렇게 말하면 고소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가라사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받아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아멘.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 바리새인, 율법사, 제사장 같은 소위 말하는 교권주의자들은 예수님을 참 싫어했습니다. 많이 불편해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죠. 그래서 저들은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을 좀 궁지로 몰아넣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이렇게 예수님 앞에 세워놓고 예수님을 이렇게 함정에 빠뜨리려고 시험을 합니다. 모세의 율법에는 돌로 치라 하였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사실은 진퇴양난의 그 질문입니다. 돌로 치라 라고 하면 예수님이 도무지 모른정하다, 인정도 없다, 죄 졌다거나 돌로 치라 그런다, 뭐 이제 그렇게 얘기할 것이고, 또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하면 모세의 율법을 어겼다고 고소하려고 하는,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아주 묘책이죠. 악한 묘책을 세웠습니다. 세상에는 사람에게 올무를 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함정을 파놓고 거기에 빠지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장 비열하고 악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거기에 많이 당하면서 살죠. 그런 일에 당하면 우리도 똑같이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함정을 파서 그를 함정에 빠뜨리고 올무를 놔서 저도 올무에 빠지게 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갚아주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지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식구들은 이렇게 오늘 본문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사람을 올무에 놓고 비겁하게 이러지도 저러지도 이래도 걸리고 저래도 걸리는 그걸 묘책이라고 그렇게 사람 잡는 일, 비열한 사람 우리 날기새 가족들 중에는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정정당당하지 못하고 등에서 앞에서는 웃고 뒤에서는 등에 칼을 꼽는 그런 비열한 사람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중에서는 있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살다 보면 여러분 싸워야 할 때가 있어요. 긴 건 기고 아닌 건 아니라 할 때 싸워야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싸워야 할 때는 싸워야 한다면 정정당당하게 싸우세요. 여러분 상대방은 비열하게 싸우는데 우리가 정정당당하게 싸우면 이기기 힘들죠. 억울하게 질 때가 참 많죠. 차라리 억울하게 지는 한이 있어도 여러분 같이 비열해서 등에 칼 꽂고 앞에서는 웃고 그 올무를 놓고 이르는 수를 쓰는 사람은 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건 이겨도 진 거거든요. 그건 겉으로 이겼지만 진정한 삶에 있어서는 우리가 패배자가 되는 것인데 싸워야 한다면 정정당당하게 싸울 줄 아는 사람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이게 올무에 빠지질 않으시네요. 돌로 치라 그래도 안 되고 치지 말라 그래도 안 되는데 예수님은 참 기가 막히게 그들의 올무에서 빠져나가셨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죄 없는 자, 너 죄 없으면 돌로 쳐라 그러는데 사실 그 여인만 죄인입니까? 다 자기가 죄인인 걸 알게 되었죠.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그 비열한 사람들인데 서기관 바리새인들 비열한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을 어떻게 하든지 궁지로 몰아넣으려고 했던 사람인데 놀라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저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아 한 사람 어른들로부터 젊은이들까지 다 갔다는 거예요. 한 사람도 돌로 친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제가 그냥 상상을 해봤어요. 요즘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 여자 죽지 않았을까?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냥 돌로 치지 않았을까? 내가 무슨 죄가 있어? 난 간음하지 않았는데 그리고 돌로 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사람 예수님을 잡겠다고 올무를 놓는 사람도 양심의 가책을 받을 수 있었다. 그러면 희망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 중에, 성경의 말씀 중에 화인 맞은 양심이라는 말씀이 있어요. 양심을 자꾸 어기다 보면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나중에는 여러분 거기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를 못해요. 양심의 화인 맞은 사람은 그는 이미 죽은 사람과 같습니다. 우리 비열한 사람이 되는 것도 무섭지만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화인 맞은 양심 되는 것은 더 무서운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올무도 놓지 말고 비열한 사람도 되지 말고 싸움을 내면 정정당당하게 싸울 줄 알고, 그리고 여러분 양심의 가책은 느낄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윤동주 시인의 시를 좋아해서 자주 얘기했었죠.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웠다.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웠다. 아주 양심이 민감한 사람이죠. 잎새에 부는 바람도 아니고 잎새에 떠는 바람도 아니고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웠다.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식구들, 이렇게 날마다 성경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는 사람들은 비열하면 안 돼요. 올무 놓으면 안 돼요. 지는 한이 있어도 그렇게 싸워서는 안 돼요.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식대로 사는 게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식대로 싸우다가 진 것은 이긴 거예요. 비열한 방법으로 싸워서 이긴 건 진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그렇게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윤동주 시인처럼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괴로웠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돌이킬 줄 아는 사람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함정에 몰려고 이렇게 대답해도 걸리고 저렇게 대답해도 걸리는 정말 묘책과 같은 올무를 놓고 예수님을 시험하였습니다. 사람들을 그렇게 올무에 잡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비겁한 사람들 많습니다. 세상은 다 그렇게 비열한 방법으로 싸웁니다. 그러나 우리 날개새 식구들은 같이 그렇게 싸우지 않고 지는 한이 있어도 억울함을 당하는 한이 있어도 정정당당하게 싸울 줄 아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웠다 할 만큼 양심의 가책을 느낄 줄 아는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 비열한 서기관과 바리새인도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말씀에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어른으로부터 젊은이까지 다 그 자리를 피하였다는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이 됩니다. 서기관들도 양심의 가책을 느꼈는데 저들보다 더 민감한 양심을 가지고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괴로워할 줄 아는 우리 날기새 가족 식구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제 이 본문을 읽으면서 지는 한이 있어도 억울한 한이 있어도 비열하게 싸워서는 안 되겠다 하는 깨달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요. 근데 그 비열한 사람들도 예수님의 지혜로우신 말씀에 양심의 가책을 받았다는 것이 참 감동적이었어요. 저들도 가책을 받는데 화인 맞은 양심처럼 묻은 양심 가지고 이렇게 살아가서는 안 되겠다 하는 깨달음을 깨닫게 됩니다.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괴로워할 줄 아는 영적인 민감성을 가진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